안녕하세요, 여러분. 인터미디엇 코리아를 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4분 4분 민쌤입니다. 안녕하세요. 반짝반짝 권쌤입니다. 권 선생님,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네, 잘 지냈어요. 요즘 저는 한국 예능 프로에 나왔던 디저트 만드는 재미에 푹 빠져 있어요. 아, 그래요? 어떤 디저트들이 있는데요? 민선생님, 혹시 뚱카롱이라고 아세요? 뚱카롱이요? 어, 처음 들어보는데요. 몇년 전에 한국에서 한참 유행하던 디저트인데요. 아직까지 인기가 많더라고요. 그렇군요. 뚱카롱은 어떤 디저트인가요? 마카롱 아시지요? 네 알지요. 가운데에 크림이 들어있는 예쁜 색깔의 달고 맛있는 디저트잖아요. 맞아요. 그런데 뚱카롱은 그 마카롱의 크림 부분을 가득 채워서 마카롱을 뚱뚱하게 만든 거예요. 아 뚱뚱한 마카롱이어서 뚱카롱이라고 부르는군요. 맞아요. 참 재미있는 이름이네요. 그렇죠. 그리고 마카롱의 신기하고 예쁜 색들이 사람들의 마음을 끌어요. 그렇군요. 맛도 정말 다양해서 마카롱과 차별성을 두었어요. 아, 그럼 가운데 들어가는 크림 부분의 맛이 서로 다른가요? 크림만이 아니라 크림을 덮는 과자 부분도 맛이 다양해요. 그래요? 고소한 인절미 맛도 있고요. 오레오 과자 맛이 나는 뚱카롱도 있어요. 인절미 떡 맛이 난다니 신기하네요. 그뿐이 아니에요. 수박, 체리, 복숭아 등 과일 맛이 나는 뚱카롱도 정말 맛있어요. 과일 맛은 상큼할 것 같은데요. 그렇죠. 또 커피 맛도 있고 케이크 맛도 있어요. 생각보다 맛의 종류가 정말 많네요. 맞아요. 저는 마카롱보다 뚱카롱이 훨씬 맛있더라고요. 입안 가득 넣어서 먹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식감도 쫀득쫀득하고 맛도 많이 달지 않아서 간식으로 딱이에요. 어, 정말 먹어보고 싶네요. 청취자 여러분도 그렇죠? 혹시 우리 청취자분들에게 소개해주고 싶은 다른 디저트가 있나요? 많지요. 그 중에서 제가 즐겨먹는 크로플이라는 디저트가 있어요. 크로플요? 음, 그것도 처음 들어봐요. 어떤 디저트인가요? 크로와상 생지를 와플 기계에 넣어 구운 거예요. 그런데 생지가 뭐예요? 빵을 만들기 위해 반죽을 하잖아요. 네, 반죽은 알아요. 그렇게 밀가루, 버터, 소금으로만 반죽을 해놓은 상태를 생지라고 해요. 그렇군요. 그럼 크로와상 모양의 반죽을 와플 기계에 넣어 눌러준다는 거지요? 맞아요. 그럼 크로와상과 와플이 합쳐져서 크로플이 되었나봐요. 네, 와플 기계에 구운 크로플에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얹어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와. 한국은 신기한 디저트들이 참 많네요. 한국 사람들은 아이디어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어, 그런데 권선생님, 저는 디저트 투어라는 말도 들어봤어요. 맛집을 찾아다니는 것처럼 맛있는 디저트 가게들을 찾아다닌다는 말이잖아요. 그렇군요. 저희 딸도 이번에 한국 갔을 때 친구가 추천해준 카페를 찾아다니더라고요. 맛있는 디저트도 먹고 예쁜 사진도 찍어 올리는 재미가 쏠쏠하거든요. 원선생님도 해보셨어요? 물론이지요. 친구들 만나면 밥 먹고 나서 꼭 맛있는 디저트 가게를 찾아가요. 그렇군요. 요즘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는 디저트 투어가 인기예요. 나중에 한국에 가면 저도 하루쯤 디저트 투어를 다녀봐야겠어요. 제가 유명한 디저트 가게 추천해 드릴게요. 정말요? 고맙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한국의 디저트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어요. 여러분 나라에는 어떤 디저트들이 있나요? 소개해 주고 싶은 독특한 디저트가 있다면 저희에게도 알려주세요. 그리고 뚱카롱과 크로플 사진을 대본에 올려두었으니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오늘도 저희 방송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한국의 새로운 모습을 갖고 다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우리 팟캐스트에서는 대본을 제공하고 있어요. 필요하시면 대본 링크를 눌러보세요. 그리고 우리 방송이 도움이 되었다면 격려의 댓글이나 리뷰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